특히 누군가를 안을 때 뭔가 단단한 것이 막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팔천 건 이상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집도한 신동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보형물 가슴 성형과 줄기세포 지방이식 가슴 성형 이 두 가지 수술이 촉감면에서 어떻게 다르고 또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지방이식 가슴 성형은 환자분 본인의 지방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이용한 수술인 만큼 수술 후에도 촉감면에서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보형물은 아무래도 외부 물질이기 때문에 촉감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수술 전 촉감과 실제 수술을 한 이후의 촉감은 또 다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보형물 가슴 성형은 환자분 본인의 지방이나 줄기세포를 활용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촉감면에서 줄기세포 지방이식에 비해 이질감이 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살이 많지 않은 분들은 보형물을 삽입하는 과정에서 피부가 더 얇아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환자분이 만졌을 때 확실히 보형물이 만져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는 시청해 주시고 계신 분들이 직접 만져볼 수 없기에 보형물의 촉감이 어떤지 백 퍼센트 알려드리기는 어려움이 있지만, 실제 수술 환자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보형물과 줄기세포 지방이식 가슴 성형의 촉감은 완전히 다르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보형물은 확실히 이질감, 이물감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르다곤 하는데 아무래도 보형물은 외부의 물질을 이용하는 것이다 보니 이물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보형물을 제거하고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기 위해 오신 분께서 특히 누군가를 안을 때 뭔가 단단한 것이 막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줄기세포 가슴 성형은 티도 안 나고 이물감도 느껴지지 않는 건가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은 생착이 되고 난 이후에는 수술한 병원이랑 본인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져봐도 전혀 티가 나지 않죠. 물론 이물감도 전혀 없습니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은 내 복부나 허벅지 등에서 채취한 잉여 지방에서 성체줄기세포와 고순도의 지방세포를 추출한 뒤 볼륨이 필요한 부위에 주입을 해서 크기를 확장하는 그런 수술입니다. 내 지방세포를 사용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생착이 되고 나면 실제 내 가슴에 원래 있던 조직처럼 대사를 유지하고 증식을 하게 됩니다. 함께 주입한 줄기세포는 혈관을 생성하여 지방세포가 잘 생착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보형물은 외부의 물질을 넣어서 가슴의 크기를 키우는 것입니다. 때문에 구형구축과 같은 그런 부작용이 생길 위험성이 있죠. 구형구축이란 것은 우리 몸이 보형물을 이물질로 인식하여 발생하는 그런 부작용인데요. 구형구축이 생기면 가슴이 더 단단해지고 심해지면 통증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구형구축이 심하면 보형물을 제거해야 되는데, 처음 가슴 수술을 할 때 보형물을 넣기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박리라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가슴 조직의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때문에 보형물을 제거한다 하더라도 가슴 모양이 원래대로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보형물을 넣는 것이 지방을 넣는 것에 비해 가슴을 훨씬 크게 만들어주지는 않을까요?
물론 보형물은 어떤 크기의 보형물을 넣느냐에 따라 크기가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줄기세포 가슴 성형의 경우에는 내 몸에 피하 지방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지방세포를 수용할 수 있는 가슴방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보형물로 수술을 한다고 무작정 크기를 키울 수는 없습니다. 내 체형과 살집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보형물의 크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체형에 맞지 않게 너무 큰 보형물을 넣게 되면 보형물의 모양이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박리를 해야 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부작용의 위험성이 너무 크기 때문이죠. 오늘은 가슴 성형 수술의 촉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보형물은 아무래도 외부의 이물질을 사용한 것이다 보니 수술을 했을 때 가슴의 촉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수술 후 이물감을 느끼는 분들도 많고 어, 부작용의 위험성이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보형물 수술의 부작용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추천드립니다.